뭐 먹지? 아, 근데 편의점 먹기 싫었는데. 아, 일단 일단 논산입니다. 전라도 벗어났는데 일주일이 걸렸다. 거의 백육십 킬로미터 정도 왔고요. 절반 넘게 왔고. 오늘 이제 목표가 공주인데, 하, 공주까지 사십 킬로미터가 넘거든요. 지금 아침 여덟 시가 넘었는데 공주까지 사십 킬로미터가 넘는데 키로, 시속, 시속 사 킬로미터로만 잡아도 열 시간이란 말이야. 그 주변에 숙소가 없어서 공주 도착하기 전까지는 그냥 계속 가야 될 것 같아. 한 사십 킬로미터 넘어서 한 사십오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 갈 수 있을까 이거? 어제보다 컨디션이 좋긴 한데 하, 사십 킬로미터는 너무 쉽지 않다. 내일 비 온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힘든 하루가 될지도. 그냥 오늘 사십 킬로미터 만약 가면은 그냥 내일 미리 쓴다는 생각으로 내일 쉴 수도 있으니까. 아, 이 다리로 사십 킬로미터 가야 된다고? 뒤져도 못 갈 것 같은데. 다리가 멀쩡할 때 쭉쭉 가보자라는 느낌으로 삼십 킬로미터 했는데 다리가 안 멀쩡한데 사십 킬로미터는 진짜 막연하다. 음, 사십 킬로미터 가는 거 실화냐고요? 아, 씨. 일단 목표는 사십 킬로미터인데 이게 안 될 것 같아. 전혀 괜찮지 않습니다. 애초에 괜찮을 수가 없어. 이제 매일매일이 그냥 안 괜찮아요. <laughs> 안 괜찮은데 그냥 가는 거야. 아, 씨, 개더운데 이제 슬슬? 벌써부터 이렇게 더워? 이 정도면 갈만한데? <laughs> 드디어 정신줄을 놔버린 건가? 갈만한데? 좀 덥긴 한데? 갈만한데? 시간 많아서? 사십 킬로미터? 한 숙소까지 하면 사십오 킬로미터는 되는 것 같던데. 삼겹살, 돼지갈비. 삼겹살. 양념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양념을, 고기는 고기 맛으로 먹어야 된다. 양념 맛으로 먹어야 되는 게 아니라. 김치찌개, 된장찌개요? 김치찌개요. 난 안 어려운데?
돼지고기요. 아, 햇빛만 확실히 안 쬐면은 갈만한데 햇빛 쬐니까 난이도 급상승하네 진짜. 존나 무서운 점. 아직 이 더위가 시작도 안 했다 오늘. 뭐 먹을지 결정하냐고. 뭐 먹을지는 그거는 결정하고 가는 게 아니에요. 저는 가다가 있으면 먹는 거예요. 아, 쉬고 싶어. 으아! 야, 근데 여기도 뭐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뭐 먹으려고 해도. 아, 오금 진짜 졸라 아프다. 못 가겠는데? 공주까지, 공주시청까지 어떻게 가? 아니, 심지어 공주시청 가고도 더 가야 돼. 호텔은 더 뒤집니다, 오늘. 아, 일단 거리부터 여태 간 거랑 말도 안 되게 멀잖아. 오늘 사십 킬로미터 넘게 가야 돼. 아, 진짜 졸라 힘들다. 오늘 어떡하냐. 아, 카페 있어. 아, 진짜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진짜 먹고 싶은데 지금 시간이 너무 없는데. 아, 미치겠네. 악마가 너무 속삭임. 네? 아, 공주요. 아, 근데 걸어가야 돼요. 아, 국토대장정 중이라. 에, 감사합니다. 에. 아, 힘내볼게요. 화장실만 써도 될까, 진짜? <laughs> 아, 진짜. 가는 게 없을 텐데, 이거 화장실. 아, 물어만 볼까? 아, 근데 커피 마실 시간은 진짜 없는데. 갈 때 가더라도, 아, 한 잔 정도 괜찮다고요? 아니, 시간이 없어. 밤길 되면 위험한데. 에, 어디요?
내가 얼음물 있으면 하나 주려는데 얼음물이 없네.
아, 괜찮아요. 물만 있어도 물 다 마셔서.
저 정수.
아, 저기요? 감사합니다.
식사는 했어요?
아, 안 하긴 했는데요. 근데 아, 다, 아, 저, 저도 빨리 가야 돼서 해지기 전에.
근데 식사 시간이면 내가 밥을 하나 줄 텐데.
<laughs> 공, 공주요.
어디로 가요? 공주로?
네.
어디서 오는 거야?
시작이요?
응.
광주요.
근데 왜 대학생이에요?
어, 대학생 같이 생겼나요?
응.
아니요, 이제 서른, 서른 살이에요.
네?
<laughs> 이제 서른 살이에요.
응. 우리 이런 거 좀 올려주시면 안 돼?
에? 어떤 거요?
네?
어떤 거요?
우리 홍보대.
홍보요? 아, 제가 그 정도는 아니라서.
그건 아니에요?
<laughs> 예, 그리고 이- 그 이제 라이브만 하는 거라. 아, 제가 말씀은 드릴게요.
응.
여기 좋다고. 여기 어디 뭐냐, 그 유스호스텔.
아. 공주에서 스텔.
예.
음.
들으셨죠, 여러분? 공주, 아, 말하고 있어요. 공주 유스호스텔 이용하세요, 여러분. <laughs>
간단하게.
아니, 뭐 홍보를 시키려고 하셔가지고 그 정도는 아니잖아요, 그죠? <laughs> 할만하냐고? 국토하지 마세요. 체질이라는 게 바뀝니다. 아니, 나는 원래 애초에 시작하기 전부터 당연히 할만하다고 생각 안 했어. 힘들겠지. 근데 그래도 한 번쯤은 해보고 싶었다 이거야. 낭만이랄까? 나는 힘내고 싶은데 내 다리가 말을 안 들어요. <laughs> 아씨, 반길, 반길 걷기 싫은데 모르겠네. 다리야, 좀만 버텨. 우리 돌도 말고 도도 말고 일단 십 킬로미터만 더 가자. 어, 사십 킬로미터만 가자 우리. 많이 안 바래. 오늘 하루만 사십 킬로미터 가보자. 제발 버텨줘. 진짜 한계인가 보다. 많이 걸었지 그때는. 근데 사실 지금은 오늘, 오늘이 제일 많이 걷는 거야. 실제로도 오늘이 제일 많이 걸어요. 지금 사십 킬로미터 넘게 걸어. 일 일차가 삼십이 킬로미터인가 되고, 이 일차도 삼십이 킬로미터인가 되고, 삼 일차가 이십이 킬로미터인가 되고, 사 일차가 다시 삼십이 킬로미터인가 되고, 오 일차가 십팔 킬로미터? 육 일차도 십팔 킬로미터? 가볼까 이 마트? 맥스봉 이천 원? 맥스봉 존나 땡긴다 그죠? 일단 숙소 도착해서 내가 못 움직일 것 같아. 아씨. 안녕하세요.
예약하셨을까요?
네. 아. 일단 공주에 왔습니다. 와, 이제 가야 되는데 여기서 천안역까지가 사십삼 킬로미터거든요? 최단 길로? 안 뛸 것 같단 말이야. 두 번, 사십 킬로미터를 두 번 연속할 자신, 두 번 할 자신이 없거든요, 지금? 아, 사십삼 킬로미터 가게 생겼는데, 이거? 하... 없어, 주변에 숙소가. 일단 가겠습니다. 일단 쉬면서 각을 봐볼게. 내일 몇 시에 일어날지 보고. 안녕. 안녕.